조직스토킹의 배후, 공사장 인부와 배달부가 숨기고 싶은 충격적 진실. 조직스토킹이라는 기괴한 현상 그 중에서도 가장 특이한 가해자들. 그들은 마치 연인처럼 피해자를 향한 집착을 보이는데 그들의 행동은 단순히 찌질함을 넘어선다. 그들은 자신들의 지루한 일상 속에서 특별한 관계를 맺었다고 믿으며 소외감과 외로움에 빠져서는 마치 연인과 헤어진 사람처럼 고백하듯 속삭이며 피해자에게 다가옵니다. 공사장 인부의 속삭임과 소음. 짙은 시멘트 향기를 풍기며 공사장에서 작업 중인 인부들은 도무지 진정한 목적을 알 수 없는 소음과 함께 피해자의 귀에 들려오는 속삭임을 일으킨다. 소음을 방해하는 고음의 발음으로 안녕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길이라는 이상한 인사를 던진다. 주변인들은 그들의 행동을 눈살을 찌푸리면서 바라보지만 가해자는 아무렇지 않게 우리만의 비밀이라는 착각에 빠져 있다. 당장이라도 공사소음에 묻혀 그들의 사랑 이야기를 나눈다면 기괴한 각본이 추가될 뿐이다. 빠르게 지나가는 오토바이 배달부. 바람을 가르는 오토바이 소리에 실려오는 한 줄의 대사. 어디 가는 거야? 넌 내가 필요한 사람인데. 지나치며 도망가는 배달부의 모습은 그렇게나 우스꽝스럽다. 가해자는 빠른 속도로 사라졌지만 이 소리의 여운은 피해자의 마음속에 잔뜩 박혀있다. 이들은 마치 유명인과의 만남이라도 마주하듯 한마디로 인생을 본 듯한 자세로 떠나간다. 그 순간을 위해 대체 얼마나 연습했을까? 그들의 집착을 고백하는 비극적이고도 웃픈 슬프게 반짝이는 순간이다. 마주치는 택배기사의 소굴. 택배기사가 집 앞에서 부산물을 배달하는 모습은 또 하나의 희극적인 장면이다. 여기 아저씨, 너의 평온을 받으세요. 그래야 우리 관계가 특별해. 대리만족의 재료로 피해자가 되어 열렬히 회의하는 그들. 마치 두 사람 사이의 특별한 애정의 속삭임처럼 들리지만 피해자는 그들에게 전혀 관심이 없다. 그렇기에 그들의 콧바람과 헛웃음은 더욱 우스꽝스러워 보이는 것이지. 마치 촌극의 한 장면처럼 비겁한 차 안의 외침과 주변의 화소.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